깊고 푸른 에메랄드 숲, 그곳에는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부서져 내리는 곳에 작은 오두막이 있었어요. 오두막에는 호기심 많고 용감한 아이, 아루가 살고 있었죠. 아루는 언제나 모험을 꿈꾸는 아이였어요. 평범한 것을 특별하게 만들 줄 아는 마법 같은 눈을 가졌답니다. 어느 날, 아루는 숲속 깊은 곳에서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어요. 다가가 보니 그것은 오래된 양피지 두루마리였죠. 먼지를 털어내자 빛바랜 글씨가 나타났어요. 밤이 가장 깊을 때, 달빛 그림자가 완벽한 원을 그릴 때, 숲의 심장으로 오라. 숨겨진 길은 용기 있는 자에게만 열리리라. 아루의 심장은 쿵쾅거렸어요. 숲의 심장이라니. 숲은 아루에게 이미 너무나도 익숙한 곳이었지만 숨겨진 길이라는 말은 아루의 상상력을 자극했죠. 그날 밤, 아루는 설레는 마음으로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창밖을 보니 보름달이 휘영청 밝았고 나뭇가지들이 달빛에 검은 그림자를 길게 드리우고 있었어요. 두루마리 속 글귀가 떠올랐죠. 아루는 조용히 오두막을 나와 숲으로 향했어요. 숲은 낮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낮에는 따스하고 생기 넘치던 숲이 밤에는 신비롭고 조금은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겼죠. 아루는 달빛을 따라 숲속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숲의 깊은 곳에 다다르자 거대한 고목들이 둥글게 서 있는 넓은 공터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죠. 보름달빛이 완벽한 원을 그리며 땅 위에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어요. 아루가 그림자원 안으로 발을 들여놓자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고목들이 희미하게 빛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루의 발 아래 땅이 스르륵 갈라지며 비밀스러운 계단이 나타났답니다. 계단은 어둠 속으로 이어져 있었고 계단을 따라 내려가자 신비로운 빛으로 가득 찬 동굴이 나타났어요. 동굴의 벽에는 형형색색의 보석들이 박혀 있었고 천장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져 작은 연못을 만들고 있었죠. 연못 안에는 영롱한 빛을 내는 물고기들이 유유히 헤엄치고 있었어요. 커다란 수정이 박힌 제단이 나타났어요. 수정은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고 그 빛은 동굴 전체를 환하게 비추고 있었죠. 제단 옆에는 낡은 책 한 권이 놓여 있었어요. 아루가 책을 펼치자 책 속의 그림들이 살아 움직이는 듯 반짝였어요. 책 속에는 이 숲의 역사와 마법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숲은 과거의 어둠의 마법사에게 봉인되어 있었는데 용감한 영웅이 마법 그림자를 통해 이 동굴에 들어와 봉인을 풀었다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그 영웅은 바로 숲의 수호자가 되어 숲을 지켰다는 이야기였어요. 아루는 책을 읽으며 자신이 이 신비로운 곳에 오게 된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깨달았어요.
책 속에는 숲의 수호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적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숲을 사랑하고 모든 생명을 존중하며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는 용기 별표 별표였죠. 아루는 이미 이 모든 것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어요. 아루는 수정제단에 손을 얹었어요. 그러자 수정에서 더욱 강렬한 빛이 뿜어져 나왔고 아루의 몸을 감싸는 듯했어요. 아루는 눈을 감았고 눈앞에 숲의 모든 생명들이 빛나는 모습이 나타났죠. 아루는 숲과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빛이 사라지자 아루는 다시 동굴 입구로 돌아와 있었어요. 밖으로 나오니 동이 트고 있었고 숲은 다시 평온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루는 더 이상 예전의 아루가 아니었어요. 아루는 숲의 비밀을 알게 되었고 숲을 지키는 새로운 수호자가 되었답니다. 그날부터 아루는 숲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숲의 생명들과 친구가 되었어요. 아루는 때로는 다친 동물들을 돌보고 때로는 길을 잃은 작은 요정들을 도와주며 숲의 수호자로서의 삶을 살았답니다. 에메랄드 숲은 아루의 사랑과 용기 덕분에 언제나 신비롭고 평화로운 곳으로 남았답니다.